뭐야? 뭐야 뭐야? 모야몽.
나타났다, 이순신! 이순신은 어려서부터 장군의 꿈을 키웠어요. 낮에는 부지런히 활을 쏘고 말을 달렸고, 밤에는 날이 새도록 책을 읽었지요. 어른이 된 이순신은 드디어 무과에 나갔어요. 그런데 말을 달리며 활을 쏘는 시험을 치르다가 그만 말에서 떨어지고 말았어요. 그래도 이순신은 아픔을 참고 일어나 다시 말을 타고 시험을 끝까지 치렀어요. 비록 그의 시험에서는 떨어지고 말았지만 이순신은 더욱 부지런히 무예를 갈고 닦아 삼 년 뒤 다시 도전했어요. 이번에는 말도 잘 타고 활도 멋지게 쏘았지요.
이순신 합격이요!
몇 년 후 이순신은 전라도의 수군을 이끄는 지휘관이 되었지요.
이럴 수가! 이대로 왜적이 쳐들어온다면 정말 큰일이다.
그 무렵 왜적은 조선으로 쳐들어올 준비를 하고 있었지만 조선에서는 그 누구도 전쟁이 일어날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이순신 장군은 왜적이 쳐들어올 것을 미리 알고 병사들을 훈련시키고 판옥선을 수리하였으며 커다란 화포와 식량도 차곡차곡 준비해 두었어요. 또 부하 장군들과 머리를 맞대어 밤낮으로 연구한 결과 돌격배인 거북선도 만들었지요. 거북선을 완성한 다음 해 이순신의 예상대로 결국 왜적이 바다를 건너 조선으로 쳐들어왔어요. 임금님과 신하들은 자기들만 살겠다고 백성과 궁궐을 버리고 도망가 버렸어요. 왜적은 조선 땅을 마구 짓밟았지요. 궁궐은 불타고 나라 안에 수많은 백성이 목숨을 잃었어요. 드디어 이순신이 나라를 구하기 위해 나섰어요.
두려워 말라! 살려고 도망치면 죽을 것이요! 죽을 각오로 싸운다면 이길 것이다! 천, 지, 현, 황! 사자 총통을 모두 쏘아라!
천지를 뒤흔들 듯 거대한 소리와 함께 판옥선에서 화포가 날아가자 왜적의 배가 힘없이 부서지며 바닷속으로 침몰했어요. 왜적의 우두머리 도요토미 히데요시에게는 잇따라 패전 소식이 전해졌어요.
대체 누구냐? 조선 수군대장 말이다.
이순신이랍니다. 다른 장군과 달리 전쟁 준비를 철저히 한 듯합니다.
특히 제일 앞에서 돌격해오는 거북선이라는 배가 있는데 정말 무시무시하다고 합니다. 거북선!
입에서는 거대한 화포가 날아오고 거북등처럼 생긴 지붕이 있으며 그 위로 날카로운 철심이 박혀있다고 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양쪽 옆에서도 화포를 쏘아댄다고 합니다.
왜적은 끝없이 바다를 건너왔고 전쟁은 칠 년이나 계속되었어요. 그 칠 년 동안 이순신은 단 한 번도 진 적이 없었어요. 열세 척의 배로 백삼십삼 척의 왜적을 무찌르기도 했지요.
아니, 어떻게 백삼십삼 척으로 열세 척밖에 안 되는 이순신을 못 이긴단 말이냐?
갑자기 바닷물의 흐름이 바뀌는 바람에
변명 따윈 필요 없다. 모두 물러가라!
왜적은 도저히 이순신에게 당할 수가 없었어요. 결국 조선을 포기할 수밖에 없었지요.
모두 철수하라! 왜적이 도망간다! 한 놈도 살려보내서는 안 된다!
아! 이순신이 나타났다!
아무래도 이순신이 왜적을 순순히 돌려보낼 리가 없겠지요. 진격을 알리는 북소리가 노량 앞바다에 울려 퍼지는 가운데 최후의 전투가 벌어졌어요. 이미 사백여 척의 왜선이 격침되었고 이제 백여 척만 남았어요.
왜적이 저쪽으로 도망간다! 추격하라!
그때였어요. 날아온 총탄을 맞고 이순신이 그만 쓰러지고 말았어요.
장군님! <laughs> 이대로 돌아가시면 안 됩니다. 지금은 내 죽음을 슬퍼하기보다 왜적을 무찌르는 것이 더 급하다. 병사들에게 내 죽음을 알리지 말고 어서 자리로 돌아가라. 무엇을 하고 있느냐? 북을 더 크게 울려라!
조선군은 이순신이 죽은 줄도 모르고 북소리에 더욱 힘을 얻었어요. 그날 대부분의 왜적은 노량 앞바다에서 목숨을 잃었어요. 죽음 앞에서도 물러서지 않는 이순신의 용감함이 전쟁을 승리로 이끌고 나라를 지켜냈던 거예요.
나타났다 이순신 돌격대 거북선, 나타났다 이순신 한산대첩 학익진. 휘휘휘 불화살 펑펑 대포, 휘휘휘 불화살 펑펑 대포. 지혜와 용기로 승리해 바다를 지킨 이순신, 우리의 영웅 이순신.
이순신 동상의 칼을 찾아라.
칼을 찾아라.
얘들아 안녕?
안녕?
안녕.
여기서 만나기로 한 거 맞지?
응, 맞아. 통영 이순신 공원 기념탑 앞이라고 했어.
이 탑이 이순신을 기념하는 탑이야.
우와, 정말 높다.
우와, 정말 높다.
그런데 뭔가 좀 허전한 것 같은데?
허전하긴 뭐가 허전하다고 그래. 멋있기만 한데.
그럼 오늘의 미션이 이순신 장군과 관련된 미션인가?
그나저나 강이는 왜 이렇게 늦게 오는 거야?
어, 저기 온다.
드디어 미션 쪽지가 도착했어. 오늘의 미션은 뭐지?
오늘의 미션! 이순신 동상의 칼을 찾아라! 이순신 동상의 칼이 없어졌어요. 이순신과 관련된 장소에 가면 그 칼을 찾을 수 있어요. 칼을 찾아 제자리로 돌려보내면 황금 열쇠를 얻게 될 거예요.
어쩐지 이순신 동상이 허전하더라.
우리가 먼저 어디로 출발해야 할까?
여기 근처에 거북선이 있다고 들었어.
자, 그럼 출발하자.
자, 그럼 출발하자.
빨리 가자. 시간이 없어.
별이야, 강이 잘 챙겨.
응, 알았어.
이제 거북선이 보인다. 내려가 보자.
우와, 여기 좀 봐. 엄청 큰 배가 있어.
아! 별아, 왜 그래? 무슨 일이야?
가, 갑자기 용머리에서 눈이 반짝거렸어. 이 무시무시하게 생긴 용머리는 뭐야?
거북선은 가장 먼저 앞으로 공격하는 돌격선이야. 그래서 이 용머리에 불을 붙여 연기와 대포를 쏘아 적에게 위협을 줬대.
용머리에서 연기와 대포가 나가니까 외적들이 거북선만 보아도 정말 무서웠겠는데.
혹시 거북선 덮개 위에 있는 철심 사이에 칼을 숨겨놓진 않았을까?
이렇게 배에 덮개가 있으니까 외적들이 우리 수군들이 배에서 무엇을 했는지 보지 못했겠다.
맞아. 뾰족뾰족한 철심 지붕 때문에 함부로 외적들이 거북선에 뛰어들어 칼과 창으로 싸울 수 없었을 거야. 철심에 찔릴 생각만 해도 아프다.
외적들이 배로 못 뛰어드니까 우리 조상님들이 잘하는 활쏘기와 화약 무기로 외적들을 물리쳐 큰 승리를 이뤘겠구나.
곰이야, 철심 사이에 칼 좀 보이니?
아니, 안 보여. 여긴 없는 것 같아. 랑이야, 다른 데 찾아볼 만한 곳 더 없을까?
음, 아 맞다. 한 군데 더 짐작되는 곳이 있는데. 이순신의 위패와 유물을 볼 수 있는 충렬사라는 곳이야. 충렬사로 출발해볼까?
그래, 좋아.
그래, 좋아.
다 왔다. 여기가 충렬사야. 들어가 보자.
강아, 여기서는 조용히 해야 해. 여기는 이순신을 모시는 곳이야.
저 상자 안에 이순신의 위패를 모셔놓았어. 위패는 죽은 사람의 이름과 죽은 날짜를 적은 나무판인데 죽은 사람의 혼을 대신한다고 여겼대.
그런데 여기에도 칼은 안 보이네. 저, 잠깐! 방금 이순신 초상화가 움직인 것 같았는데.
맞아, 손이 움직였어.
어딘가를 가리키고 있는데?
칼을 찾을 수 있도록 힌트를 주려는 것 같아. 이순신이 가리키는 곳으로 각자 흩어져서 칼을 찾아보자.
어? 곰이야, 이순신 동상칼은 찾았니?
아니, 난 유물 전시관에서 비슷한 건 봤는데 이순신 동상 칼은 못 봤어.
맞아, 나도 보지 못했어. 그럼 도대체 어디에 있는 거야?
어? 저기 좀 봐. 저기서 빛이 나고 있어.
저긴 이순신의 업적을 새겨놓은 충렬 묘비잖아. 어? 진짜 충렬 묘비 옆에 빛이 나고 있네?
저거 칼 아니야? 얘들아, 찾았어. 이순신 동상의 칼이야.
드디어 이순신 동상의 칼을 찾았어!
그럼 이제 이순신 장군님의 칼을 제자리로 돌려보내자. 야!
황금 열쇠를 받을 수 있을까?
황금 열쇠가 나타났다. 오늘도 미션
성공!
나타났다 이순신 돌격대 거북선, 나타났다 이순신 한산대첩 학익진. 불화살 펑펑 대포, 불화살 펑펑 대포. 지혜와 용기로 승리해 바다를 지킨 이순신, 우리의 영웅 이순신.
구독 버튼을 눌러줘.